좋은 아침입니다. 이사야서 49장 18절에서 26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그들이 다 모여 내게로 오느니라. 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내가 반드시 그 모든 무리를 장식처럼 몸에 차며 그것을 띠기를 신부처럼 할 것이라. 19절, 이는 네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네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 주민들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은 멀리 떠날 것이니라. 자, 은혜의 해와 구원의 날이 되어서 동서남북으로부터 영혼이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에 이어서 이렇게 동서남북부터 나오는 모습에 대해서 이제 묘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방에서부터 영혼들이 모여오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믿을 수 없는 일에 대해서 내가 나의 삶으로 맹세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요, 나아올 때 구원받을 영혼들을 장식처럼 몸에 차고 띠처럼 띠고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신부가 몸에 보석을 또 띠를 이렇게 띠는 것처럼 반드시 이렇게 영혼들이 구원받아서 수많은 다음 세대들과 함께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18절, 이는 내 황폐하고 적막한 곳들과 내 파멸을 당하였던 땅이 이제는 주민들이 많아 좁게 될 것이며 너를 삼켰던 자들은 멀리 떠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황폐하고 적막한 곳, 파멸당하였던 땅, 이것이 지금까지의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다고 하면요, 여기에 주민들이 많아서 좁게 되어질 것이고 그들을 황폐하고 적막하게 하고 파멸하였던 대적들은 다 사라져서 보이지 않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이렇게 좁게 되었을 때 무엇이라고 말하느냐? 20절, 자식을 잃었을 때에 낳은 자녀가 후일에 내 귀에 말하기를 이곳이 내게 좁으니 넓혀서 내가 거주하게 하라 하리니. 여러분, 이전에는 뭐 파멸당하고 황폐당하고 적막해서 사람이 없어서 그냥 사람이 없어서 넓던 땅인데요.
이스라엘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자식을 잃어버린 것이 다인데 하나님께서 이 영적 자녀들을요 장식처럼 띠처럼 띠고 돌아오게 하신 이후에 돌아왔던 이 다음 세대 자녀들이 이렇게 떼를 쓴다는 것입니다. 이곳은 너무 좁습니다. 넓혀서 우리가 좀 살 수 있게 숨 좀 쉴 수 있게 해주세요 라면서 다음 세대들이 이렇게 떼를 쓴다는 것입니다. 지금 말로 조금 더 비유를 쉽게 해볼까요? 우리 청년부가 장년들한테 떼를 쓴다는 것입니다. 아유 저기 집사님, 장로님 너무 좁아서 우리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좀 넓혀주세요. 숨 좀 쉬게 해주세요. 우리 청년부가 장년들한테 그렇게 이야기한다는 그런 표현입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근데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이스라엘의 성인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될 것인지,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 것인지 21절 그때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는고 나는 자녀를 잃고 외로워졌으며 사로잡혀 유리하였거늘 이들을 누가 양육하였는고 나는 홀로 남았거늘 이들은 어디서 생겼는고 하리라. 이런 일을 들을 때 여러분 우리가 기가 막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너무 이렇게 좋아도 기가 막히잖아요. 너무 깜짝 놀랄 일이 생길 때도 기가 막히잖아요. 기가 막힌다는 것입니다. 누가 이들을 위하여, 누가 나를 위하여 이들을 낳았지? 내가 한 것은 너무 범죄하고 무능해서 자녀를 잃어버리고 외로워진 거고, 그리고 또 사로잡혀 유리한 게 다인데 그 사이에 누가 이들을 양육하였지? 나는 홀로 되었는데 도대체 이들은 어디서 생겨났지라고 깜짝 놀라고 기가 막혀서 이렇게 탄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일을 하십니다. 저는 이런 일을 하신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것이 나에 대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닙니다. 참 믿음은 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반비례되는 것이 참 믿음이라고 했죠. 내가 한 일은 여기 나온 대로 자녀 잃어버린 것이 다고요, 외로워진 것이 다고요, 사로잡힌 것이 다고요, 유리한 것이 다고요, 홀로 남아있는 왕따된 것이 다인데, 하나님께서 내 입에서, 우리 입에서 누가 낳았는고, 누가 양육하였는고, 어디서 생겼는고 고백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일이고 그러니 새 일이죠. 주님을 찬양합니다. 자, 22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님이 이제 누가 낳았는고, 누가 양육하였는고, 어디서 생겼는고라고 탄복하면서 감탄하면서 이게 묻는 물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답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가 이같이 이르노라. 내가 문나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고 민족들을 향하여 나의 기치를 세울 것이라. 그들이 내 아들들을 품에 안고 내 딸들을 어깨에 메고 올 것이며 왕들은 네 양부가 되며 왕비들은 네 유모가 될 것이며 그들이 얼굴을 땅에 대고 내게 절하고 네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니 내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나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문나라를 향해서 내 손을 들었다. 민족들을 향해서 내 기치를 세웠다. 깃발을 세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온에다가 당신의 깃발을, 이 구원의 깃발, 하나님 나라의 깃발을 세웠기 때문에 문나라가 지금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오는데요. 이 아들, 딸들을 품에 안고 어깨에 메고 나오는데 이들을 누가 양육하고 누가 낳아서 누가 여기까지 이끌어 오느냐. 여기 보니까요, 내 왕들이 양부가 되고 왕비들이 유모가 되어서 그들을 안고 업고 나오게 될 것이다. 열국의 왕들, 왕비들이 양부 유모가 되어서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는요, 그렇게 안고 업고 와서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면서 발에 티끌을 핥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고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호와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일하고 나서는 생색내는 것이 아니라 그 일 할 수 있었음에 감격하며 발에 티끌을 핥을 정도로 겸손하게 고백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는 자는 결코 수치를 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있습니다. 합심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의 말씀 붙잡고 있습니다. 주를 바라는 자는 수치를 당하지 아니합니다. 말씀 붙잡고 더 함께 나아가십시다. 더 기도하는 일에 여러분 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말씀 붙잡는 일에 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찬송하는 일에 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금식하고 또 미디어 금식하는 일에 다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24절입니다. 용사가 빼앗은 것을 어찌 도로 빼앗으며 승리자에게 사로잡힌 자를 어떻게 건져낼 수 있으랴. 25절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요 두려운 자의 빼앗긴 것도 건져낼 것이니 이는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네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임이라. 자, 여러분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질문을 24절에서 하고 있는데 이것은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읽었기 때문입니다.
전쟁 때 용사의 손에 빼앗긴 물건 다시 가져 찾아올 수 있겠느냐라고 물으면 사람들은 전부 다 아니, 불가능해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적국의 폭군에게 사로잡힌 포로를 다시 빼내올 수 있겠느냐 질문하면 불가능해 이렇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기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25절에 대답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지금 처한 상황은 불가능해, 불가능해라는 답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하나님이 그것을 인용하신 것은 이것에 대해서 모르지 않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용사의 포로도 빼앗을 것이고 두려운 자의 빼앗은 것도 건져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내가 너를 대적하는 자를 대적하고 내 자녀를 내가 구원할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십니다. 하나님 알고 계시고요. 그 하나님께 불가능한 일 없습니다. 26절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에 취함같이 그들의 피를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자, 하나님께서 억압하는 모든 대적들을 자기 살을 먹고 자기 피를 마시고 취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구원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구속자로, 전능자로 알게 하겠다고 천명하십니다. 그는 능히 구원하는 분이십니다. 그는 이 일을 위해서 값을 아끼지 아니하고 지불하실 분이십니다. 그분이 하는 일을 막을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동서남북에서 다음 세대가 내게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함께 기도하며 이 영광을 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동서남북 사방에서 나아오는 영혼들을 장식처럼 띠처럼 엎혀서 안겨서 열방의 왕들과 왕비들에게 엎혀서 안겨서 나아오게 되는 수많은 영혼들을 보게 됩니다. 주님, 또 그들이 우리에게 떼쓰기를 이곳이 너무 좁다고 넓혀서 살 수 있게 해달라고 떼쓰는 그런 이야기도 믿음으로 듣게 됩니다. 누가 낳았는고, 누가 양육하였는고, 어디서 생겨났는고, 우리가 고백할 것은 이거밖에 없지만 주님께서 하시면 이런 일이 있음을 믿습니다. 사실 전쟁 때 용사가 빼앗은 것을 우리가 빼앗아 올 수 없고 폭군이 사로잡은 포로를 우리가 빼내올 수 없는 것 상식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자시요, 하나님은 우리의 구속자시요, 하나님은 야곱의 전능자이시기에 능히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이 구원을 앞두고 우리에게 기도하라 하시고 찬송하라 하시고 말씀 붙잡으라 하셨사오니 전심하여 합심하여 함께 이렇게 하고 나아가다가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함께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